소리 질러. 아, 아. 소리 질러. 정신 나올게요, 그냥. 여러분, 놉시다. 뛰세요.
かき集め
探し物探しに行くのさ。
ワンピース。
使いのもと熱に打たされ太陽
のさ。
誇りかぶってた宝持ちにも確かめたのなら伝説じゃない。嵐は誰かの太陽リズムの
だって
思い過ごせばいい。소리 질러.
かき集め
探し物を探しに行くのさ。ポケットの鳥それと You are my friend。
We are We are We are We are 幸せの空。あなたとあたしさくらんぼ。
やっぱちかするね。なんだか照れたりするね。そういやひどいこともされたし、ひどいことも言ったし、中身がいっぱい詰まった甘いものです。
甘い
泣き泣きの一日や自転車の旅や書き表せれないた The all in the morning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
あなたとあたしさくらんぼ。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
あたしさくらんぼ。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
あなたとあたしさくらんぼ。あ、ひゅー。
Thank you.
다나카 다나카 다나카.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애타게 기다리던 다나카 여기 왔습니다. 다나카 대령이요. そうですね. 아, 즐거우세요?
네.
아, 다행입니다. 저 나오기 전에 우리 어, 불교계의 대형 슈퍼스타 우리 유진우 스님과 나오셔서 함께 디제잉 파티를 즐기시는 모습 보면서 아, 나도 빨리 올라가서 여러분과 즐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여러분 어떻게 오늘 또 맥주 축제잖아요, 그죠?
네.
비아 페스티벌, 비아 페스티벌. 그러니까 나도 좀 취하고 싶은데 어떻게 뭐 술 좀 좀 술 좀 내줄래요? 어떻게?
여기요.
중호, 중호, 술 좀 내와요.
여기, 여기.
자, 들어오실 수 없으니까 여기 도와주시는 양, 양반은 아이, そうです 좀 도와주실래요? 어떻게? 아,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아이, 청년은 아, 다른 청년은 아, 겐도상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편한데?
여러분이 취했는데 저는 멀쩡하게 돌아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분과 함께 감정을 소통해야 되잖아요, 그죠? 자, 혹시 잔이 있으시면은 우리 오늘의 이 축제를 함께 즐기기 위해서 자, 잔에 술을 따라주시고 있는 사람들 자, 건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술 얼마나 맛있게 잘 즐기시고 어, 저희 호응해 주시냐에 따라서 어, 제가 원래 약속된 노래보다 더 많이 부를지
오!
정해놓은 노래만 하고 일본으로 돌아갈지는 어, 여러분의 어, 이 액션, 리액션이 필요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술 있는 분들, 자,
おいしくなれ.
<laughs> 오랜만에 해볼까요?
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술이 더 맛있어지도록 제가 주문을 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지는 주문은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맛있어질 겁니다. 아, 시원하다. 자, 이 감정 그대로 불러드리겠습니다. 푸른 산호초. 아는 사람은 따라해주세요.
따라해도 돼?
소리 질러. あなたと会うたびに全てを忘れてしまうの。はしゃいだ私はリルの熱い胸聞こえるでしょう。地肌にキラキラさでしょう。あなたが好きや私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走るわ。青い風聞いて走れあの島へ。몸을 흔드세요, 여러분. 카메라를 들고 있지만 그래도 리듬을 좀 타주세요. 나 좀 신나게 흔드세요, 제 발을. 좋아요. 하고 있어요. 더 하세요. 눈에 띄지가 않아요. 일절 돌립니다. 全てを忘れてしまうの。シャイは私はリルの熱い胸聞こえるでしょう。素肌にキラキラさでしょう。あなたが好き。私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走るわ。青い風聞いて走れあの島へ。
다나카 다나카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다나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무대 위에 있는 사람은 어, 고추 미남 다나카입니다. 아니, 아까 그 무대에서 엠씨 보는 양반이 저를 고추 미남으로 소개를 하더라고요. 고추 미남인데 맞죠?
네.
깜짝 놀랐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인적사항을 얘기하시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어, 너무 놀라가지고.
고추도 미남이지.
처음입니다. 뭐 그 개그맨 김우경의 이름을 얘기하는 행사를, 행사를 많이 봤어도 김우경의 인적사항을 무대에서 다 들었습니다. 엠씨 양반은 처음이라서 어, 너무 놀라가지고 큰일이다. 무대에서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아, 여러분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술이 참 맛이 달고 좋네요. 한 잔만 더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만취해야죠. 오늘 같은 날 해도 젖겠다. 딱 취하기 좋은 날이네요. 그죠?
네.
네, 술 좀 갖다 주세요. 네네. 아, 카프 여기 있습니다.
집에 가지 말자.
카프. 카프. 이거 먹고.
여기 맥주 여기.
음, 음, 여기, 여기도 주신대. 아. <laughs> 자, 여러분은 아까워하지 마시고. 자, 여러분이 드시던 거, 어, 남은 술 괜찮으니까.
청바지.
아니, 여기 행사하고 있는데 저기서 지금 트럼페터 소리가. 아, 제, 이, 이, 어, 색소폰이에요.
색소폰, 색소폰. 오!
제가 노래 안 하면 계속 <laughs> 저 노래가 들리기 때문에. 아, 이거 연습실이 있나 봅니다. 그죠?
저기서 공연해요, 공연.
공연을? 어떠됐을까? そうですね. 저쪽 공연도 응원을 합니다. 저쪽 공연이 사람이 더 많은 건 아니겠지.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 그럼 다행입니다.
어, 아니야.
이겼네요, 이겼네요. 대결에서 이겼습니다.
어, 이겼어.
인원수로 이겼습니다. そうですね. 오늘 이 주 경기장 같아요. 경기장.
어.
나중에 정말 고척돔에서 공연하기 전에 더 큰, 어, 이런, 여기 축소판이, 축소판.
네.
어, 축소판에 연습판을 생각하고 오늘 최선을 다해서 콘서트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불러드릴 노래, 어, 이거 먹고, 어, 여러분들도 숙면 취하시라고 잘자요 아가씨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순서대로 가고 있긴 하거든요. 맞죠? 순서대로 잘자요 아가씨. 자, 요, 요거를 즐길 만한 우리 어린 아이가 오늘은 없어요.
없어요.
어린아이는 없지만 여기 내 애기들이 여기 있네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불러드리겠습니다. 잘해줘요, 아가씨.
아, 귀여워.
어디였어? It's time to go to bed.
아.
또 핸드폰으로 다나카를 찍는 거예요. 네. 핸드폰으로 다나카 그렇게 찍으면 메모리가 다 날아갑니다. 저작권 관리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다나카를 최선을 다해서 행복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는 사람은 따라해주세요.
못 말리는 아가씨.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야래 야래. 또또또또또또. 타타타타타타. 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
야야야야야야.
어서오세요. It's time to go to bed. 진작부터 잘 생각이 없었군요. 그렇다면 다나카와 함께 오늘 술 마시면서 재밌게 즐겨요. 내일은 어, 또 놀 거예요. 그 사람은 소리 질러!
야래 야래. 야래 야래. 또또또또또또. 타타타타타. 꼬꼬꼬꼬꼬꼬. 야야야야야야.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우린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 너무 힘들어요. 땡 소리 맞추는 게 거의 뭐 three four 맞추는 것만큼 three four 맞추는 것만큼 힘듭니다. 땡 소리 맞추는 게. 즐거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우세요, 우리 누나들도. ありがとう. 어, 여러분들은 오늘 이 어, 행사를 즐기기 위해서 뒤에 계시다가 뭐 다나카 얼마나 재밌겠어 하다가 뒤에서 계시다가 너무 재밌어서 앞으로 나왔어요 지금. 박수 한번 주세요. 어, 미래의 다나카와이. ありがとう. 다나카 팬클럽이 될 거라 믿으면서 자, 저 누나들을 위해서 불러드리겠습니다. 혹시 캔더 우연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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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히 아세요 누나? 알아요? 알죠? 누나들 노래방에서 자주 부르죠? 누나들 같은 분들 계신가봐 준비했습니다. 불러드릴 테니까 재밌게 노셔야 돼. 오케이, 우리 다나카와이들도 네. 오케이, 우연히 준비되는 대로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가보도록. 이 노래는 제 노래가 아니고 우리 홍나무, 김우 홍나무가 미스터 트로트의 어, 이 노래로 삼 차전을 어, 대결하고 어, 저절하게 떨어진 노래입니다.
떨어졌어.
탈락곡인데 그래도 신나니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연히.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그 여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게 놀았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Well, you ain't never gonna rabbit and you ain't no friend of mine.
소리 질러! 비트가 신나죠? 비트가 신나졌어요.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그 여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걸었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게 놀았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한다고.
다나카! 다나카! 다나카!
아리가또.
다나카!
감사합니다.
다나카!
감사합니다. 아, 서울에서는 아, 아, 여름철이 행사가 많죠.
따봉 따봉. 네.
축제도 많고. 아, 너무 불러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는데, 아, 특히 더 더워요, 다나카는.
어, 우리도 더워.
더우시죠?
네.
어, 나보다 더, 나보다 더 더워요?
네.
나보다 더 더워요?
네.
나보다 더 덥다고?
어.
어, <laughs> 이 정도로만 할게요. 지금 머리통이 날아갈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아무튼 뭐, 여러분, 여러분들 즐거우시면 됩니다, 지금.
모자 벗어. 모자 벗어.
어, 모자 벗으라고?
모자 벗어.
안에 있는 모자 아니, 밖에 있는 모자.
아니야, 밖에 있는 거.
자, 우리 팬들만 알아가지고 그냥 아무 얘기나 합니다.
밖에 있는 거.
<laughs> 원래 딴 데 가서는 안 하는데, 오늘은 이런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털모자를 벗으라고 아니면.
아, 개웃겨. 아, 캔모자, 캔모자.
자, 그렇습니다. 저 햇빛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카운트다운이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해가 좀 지면은 좀 덜 더울 것 같은데, 지금 우연히에도 충분히 여러분이 재밌게 즐기시는 모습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제 노래는 아니지만은 홍나무 형님의 히트곡들이 좀 있거든요.
벗어라. 벗어라.
그 노래를 중간 범퍼로 좀 넣고 다나카 레퍼토리를 뒤로 좀 빼면은 오늘의 이 플레이 타임을 좀, 플레이 시간을 좀 어, 늘릴 수가 있을 것 같았어. 자, 김홍남 형님 뽀뽀나 해주세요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여러분께 뽀뽀해드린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준비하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준비하는 시간 동안 저는 이 맥주로 목을 좀 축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이, 마이크 빼는 이유를 아시죠?
맥주 마셔.
서울에서 저도 인간인지라 항상 어, 한번 마이크 대고 시원하게 하고 싶긴 한데 그래도 행사기 때문에 서울에서.
이거 마셔도 되나? 이거 우리 거였나?